여기는 그 콘크리트 비노출이어 가지고 콘크리트 상태가 굉장히 노후화돼서 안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철거도 굉장히 많이 한 상태고, 그 면들을 잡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파편 종류를 통해서 많이 작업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주 잘 됐네요.
네, 예.
네, 옥상남은 지금 인천에 한 현장에 와 있는데요. 옥상남보다는 오히려 이 현장을 진두지휘한 저희 우리 한상무님 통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펜테크의 한동관 상무라고 합니다.
아, 한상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
어, 여기는 인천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고 관리하고 있는 인천가족공원입니다.
아, 인천 가족공원이요.
예, 추모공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조금 엄숙하긴 한데요.
네.
추모공원에 공사를 했으니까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일단 우선 여기 계신 모든 고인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아, 예.
예. 어, 이 현장은 어, 지금 밑에 식당동에 있는 어, 승화원이라는 곳인데, 어, 여기에 옥상에 문, 어, 방수의 문제가 좀 있어서 점검 나와가지고 설명을 드려서 저희 제품이 친환경 표시 인증 제품이기도 하고 또 많이 검증된 제품임을 설명드려 가지고 어, 관급자재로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관급자재란 어, 지자체나 관공서들이 조달청 나라장터를 통해서 발주하는 모든 그 물품을 관급자재라고 통칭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펜테크가, 펜테크가 그 우수하니까 이게 선택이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저희 제품은 아까도 말씀드린 친환경 표시 인증도 받았고, 그 다음에 여러 실적을 통해서 많이 검증된 제품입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여기는 공사하기 전에 상태가 어떤, 어떤 아이템이셨나요?
어, 이 천, 전체 공정이 한 네 개소가 되는데, 어, 우레탄이 바탕에 깔려진 곳도 있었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콘크리트 면에 어, 비노출로 방수된 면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떤 면은 그 에폭시로 되어 있는 면도 있었습니다.
네네. 아, 우레탄 있었고. 음, 네. 아, 옥상에 에폭시 돼 있어요?
네, 예. 그 저 저기 봉안함이래 가지고 에폭시 라이닝이 아니라 코팅만 돼 있는, 예, 예, 코팅만 돼 있는 거를 표면을 벗겨내서 우레아로 시공을 했습니다.
오호. 네. 아, 코팅만. 네. 네. 그러면 보나마나 상태는 엄청나, 엄청나게 안 좋았겠네요.
네, 크랙이 굉장히 많았고, 어, 그 누수되는 지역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어, 특별히 예산을 지급, 어, 받아가지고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아, 그럼 인천가족공원은 그 규모가 꽤 있던데요, 보면. 아마 점수를 잘 땄으니까 다른 현장도 좀 주시겠죠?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인천시설관리공단 산하해 가지고 인천가족공원, 그 다음에 아시아드 주경기장, 그리고 지금 영종하늘문화센터도 곧 발주를 받아 진행하고 있, 으며 어, 인천환경공단도 굉장히 저희들 어, 입소문이 나서 제품이 좋고 시공을 잘한다고 소문이 많이 나서 지금 계약을 많이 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 주로 공단 쪽을 많이 상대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관공서가 특히나 이, 이 옥상 방수에 좀 심혈을 기울이고 관리를 잘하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 쪽에 우선적으로 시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결국 이게 이제 옥상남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그만큼 많이 그 유명해졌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예. 어, 그 옥상남의 유튜브도 많이 여기 공무원들도 많이 시청을 하고 그 검증을 받아가지고 많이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화장군이 더운데 고생을 엄청 했을 것 같은데 소감.
네. 어, 소가, <laughs> 아, 저는 뭐 어떤 이런 현장들을 통해서 어, 방수가 안 되고 있는 현장들이 방수가 되고 사람들이 그 만족감을 얻고, 어, 잘 됐다고 표현할 때 굉장히 큰 만족감을 얻고 성취감을 얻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현장을 점점 좀 늘려놔서 우리가 건물의 가장 중요한 게 방수의 개념인데 그걸 사람들이 보통 못 느끼고 있, 있는데 방수를 함으로 해서 건설 수명도 늘리고 그다음에 우리가 그 안락하고 평온한 삶을 더 유지할 수 있는데 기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사하시면서 특별하게 어려운 점 없었나요?
네, 공, 공사 옥상에 보면 구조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게 좀 어렵습니다.
아, 아, 그러면 구조물을 포함해 가지고 시공 현장을 한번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네. 보통 구조물의 가장 취약 부위는 바닥면과 수직면이 만난 부위, 요 부위가 가장 크랙이 많이 가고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요 부위를 세밀하게 전부 다 꼼꼼하게 저희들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이게 이게 뭔가요? 이 구조물이 뭔가요, 이게?
어, 에어컨의 실외기입니다.
아, 에어컨 실외기네요.
대형 실외기입니다. 예, 예.
아, 자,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 요 부위도 보시면 꼼꼼하게 작업했고, 이렇게 이음매 부분도 꼼꼼하게 다 작업을 했습니다. 요 바닥 이음매 구조물에다가 이 밑에 부분을 꼼꼼하게 저희들이 다 도포를 하고 더 두껍게 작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요 면도 마찬가지로 크랙이 안 가게 꼼꼼하게 더 두껍게 다 작업을 하였습니다.
예. 예. 쭉 한번 쭉 둘러봐 주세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조물들 다 밑에 부분을 약간 층을 올려 가지고 다 마감을 다 하였습니다.
아, 이게, 예. 이거 루프가 조금 다른 개념이네요.
네, 예, 예. 여기는 취약 부위이기 때문에 우레아를 더 많이 도포, 이쪽 부위에 더 많이 도포하는, 도포해서 더 두껍게 올립니다.
아,
예.
한번 쭉 보겠습니다. 를
저 기둥면도, 기둥 아래면도 전부 다, 다 시공을 할 거예요.
바닥도 그렇고, 아, 잘 됐네요.
네. 네. 전부 다 밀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난 부위까지 전부 다 싹 다 골고루 다 도포를 다 한 상태입니다. 요 밑면도 마찬가지로 다 깔끔하게 처리를 했고, 여기 보시면 혹시 몰라서 이렇게 실리콘도 더 마감을 해서 처리를 더 깔끔하게 했습니다.
여기가 그전에는 그, 울타리 안 깔렸었나요, 여기는?
네, 여기는 그 콘크리트 비노출이어 가지고 콘크리트 상태가 굉장히 노후화돼서 안 좋았습니다.
아, 음.
그래서 철거도 굉장히 많이 한 상태고, 그 면들을 잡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파편 종류를 통해서 많이 작업을 했습니다.
쭉 보는데 아주 잘 됐네요.
네, 예.
네, 지금까지 옥상남은 우리 한동안 상무하고 현장을 점검해봤습니다. 보면 그 루프가 또 다른 개념이 있긴 하겠네. 역시 펜테크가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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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저는 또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 루바!
루아.